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유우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유희태 군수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봉동 용진 지역구 김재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최근 전북특별자치도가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한 비봉면 일원 주민의 생활환경을 개선하면서도 축산 및 경종농가 퇴비 생산업체의 상생 방안이 도출되어야 하는 시급함을 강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악취관리지역 지정 등 사후관리 필요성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도 환경부가 일 년 동안 비봉면 악취 실태 조사를 실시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연말 입법 예고된 대기환경보전법 개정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 오월부터는 악취 방지를 위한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이 적용되면서 가축분뇨 재활용 시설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부터 의무적으로 악취 방지 시설을 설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악취관리지역 지정 이후 절차 및 대기환경보전법 개정 사항과 관련하여 업체와 축산농가 등 관련 주체들의 거버넌스 구축 및 지원 방안 등 적극적인 대책을 수립하지 않은 채 오월 말 악취관리지역 지정으로 지정되는 상황에 이른 것을 본 의원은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바이며, 지금이라도 비봉면 일대의 악취관리를 현명하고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반드시 고려해야 할 사항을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해당 업체에 대한 집행부의 적극적인 모니터링과 투명한 정보 제공, 그리고 주민과 농가, 업체가 동조하는, 동참하는 협조 시스템을 구축해 주십시오. 먼저 업체의 악취방지 계획 수립 및 시행 과정에서 집행부의 적극적인 모니터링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계획 수립 단계에서 어떤 요인에 의해 악취가 발생하는지를 정확히 추적해서 배출오염 물질 종류와 농도를 획기적으로 조정하고 차단하는 과정이 진행되도록 리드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완주군 집행부와 의회, 축산인, 관련 업체, 주민이 참여하는 악취 개선 협의체와 같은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각 주체 간 신뢰성을 회복해서 악취에 대한 정보와 주민의 접근, 이용 접근성을 보장해 주십시오. 주민 참여를 기반으로 하는 투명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마련한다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둘째, 악취방지 시설 설치에 대한 현실적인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의 시설 운영자는 악취방지법에 따라 지정 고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악취방지 계획서를 제출하고 일 년 이내에 계획에 따라 악취방지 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반드시 따라야 할 법적 사항이지만 운영자로서는 기술적, 재정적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악취의 주요 요인인 농축산업의 경우 우리 생활, 식생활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한우 역시 우리 완주를 대표하는 팔품산업의 하나라는 점도 고려되어야 합니다. 특히 이번에 지정된 다섯 개 업체 중 네 군데는 가축 분뇨를 이용해 퇴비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완주군 해당 부서가 제출한 자료에 의하면 작년 한 해 기준 각 업체가 반입한 가축 분뇨량 칠만 이천육백이십사 톤 중 약 팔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만여 톤이 완주군에서 반입된 것으로 소, 닭, 메추리 등 관련 축산 농가 수만 해도 이백오십여 군데에 달합니다. 그 중에서도 고산농협 경축순환자원화센터는 이천육 년 당시 농림부가 전국 최초로 시군 단위의 경종 축산을 연계한 광역 친환경농업 시범단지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었으며 농촌환경오염의 주원인으로서는 지목되는 축분을 친환경 비료로 생산해 축산농가에 공급하며 환경과 농업의 상생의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간 적자 운영에도 불구하고 지역 축산농가의 생존을 위한 공공적 기능의 측면에서 축산분뇨를 처리해왔으나 이번 악취관리지역 지정으로 농협 추산 기준 약 오십억 원 이상의 막대한 재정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지역 농협으로서 별도 재원을 독립적으로 마련해가는, 마련하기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최악의 경우 사업이 중단되거나 폐쇄된다면 백칠십여 축산농가의 분뇨가 방치될 위험이 있고 이천여 경종농가에 보급되던 퇴비 확보와 보급에 차질이 생긴다는 것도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결국 지금보다 더 많은 재정적, 물질적 피해는 농가를 비롯한 완주군이 떠안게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업체가 법이 정한 기한 내에 악취 방지 시설을 설치할 수 있도록 환경부 공모사업을 비롯해 완주군 관련 조례를 활용해서 기술 및 자금 지원에 관한 현실적인 로드맵을 연내에 도출하기 위한 지원 대책을 적극 강구해 주십시오. 우리 완주에는 성공의 경험이 있습니다. 갈등이 매우 심각했던 고산면 남봉의 액비공장의 경우 주민과 협-, 업체의 협의 과정에서 적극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도 민원 건수가 육십사 건에 달했던 것이 이십사 년도에 일곱 건으로 무려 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악취 관리 문제는 축산농가와 경종농가, 지역주민 모두가 해당하는 사안으로 환경위생과를 비롯하여 통합바이오가스화 시설 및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시설 설치 등 축산 분야 탄소중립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농업축산과, 환경 전반을 관장하는 자원순환과 등 관련 부서가 긴밀하게 협조하여 종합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탄소중립 실천과 기후변화 대응의 측면에서도 축산, 경종을 연계한 지속가능한 농업 시스템 강화는 향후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업체의 성실한 법 이행은 물론 주민과 농가의 인식을 개선해서 악취관리의 지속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는 교육과 거버넌스 구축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며 집행부의 적극적인 대응 방안과 시스템으로 비북면이 지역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새로운 방식의 모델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